최근에는 어린 학생들도 공개 대화방 같은 에스엔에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청소년을 대상으로 성착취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네, 경찰이 이 같은 성착취물을 만든 이들을 무더기로 붙잡았는데요. 피해자가 백삼십 명이 넘었습니다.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남성이 여중생과 온라인상에서 나눈 대화입니다. 몸을 만지고 싶다며 성관계를 암시하는 말들을 건넵니다. 또 다른 남성, 특정 자세를 취한 사진을 요구합니다. 답변을 피하자 갑자기 태도를 바꿔 욕설을 퍼붓습니다. 경찰에 붙잡힌 고모 씨 등 열 명은 청소년들로부터 이런 방식으로 성착취물을 받아냈습니다. 이들은 청소년들이 많이 쓰는 공개 대화방 등 여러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핵심어 표시를 검색해 의도적으로 접근했습니다.
사진 같은 거를 막 보내달라고 이제 요, 그 요구를 한 적도 본 적도 있고, 여자가 만약에 프로필 사진을 해놓으면 몇 살이야? 이렇게 먼저 물어보고 어디 살아? 이렇게 물어보고.
처음에는 친하게 지내자 등 부담 없는 말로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이내 회유와 협박으로 몸 사진이나 성행위를 연출한 영상을 찍게 해 전송받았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성착취물은 경찰이 확인한 것만 만 팔천여 건. 피해자 백삼십삼 명 모두 청소년으로 심지어 초등학생도 있었습니다. 한 피해자는 심한 충격을 받고 자살 시도까지 해 심리치료까지 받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단체적인 성착취 범죄가 심했다면 개별적인 온라인 접촉을 통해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성착취 범죄가.
경찰은 해당 영상을 모두 삭제하고 관련 계정 천삼백여 건도 차단했습니다. 경찰은 이번에 검거된 열 명 외에도 성착취물을 제작한 열세 명을 추가로 파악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.